다시 시- 시작.
할렐루야. 아, 예수님께서 삼 년간 세상 사람들에게 에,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셨거든요. 그런 다음에 삼 년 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가시는데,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진리를 가리키려면 제자가 필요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, 바다처럼 큰 호수가에서 고기를 잡는 이 베드로, 안드레에게 찾아오셔서 이 청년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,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 신기하게 베드로와 안드레와 이, 이 청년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한테 훈련을 받아요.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사람을 사랑하는 법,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걸 잘 배워서 나중에 훌륭한 그런 세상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예수님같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갑니다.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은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거든요. 열심히 교회 다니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사랑을 실천해서 세상에 예수님의 뜻을 전하는 제자들이 되기 원합니다. 할렐루야.
안녕. Disciple, disciple, D I S C I P L E, disciple, 제자, disciple, 제자. Follow, follow, F O L L O W, follow, 따르다, follow, 따르다. People, people, P O, no, P E O P L E, people, 사람, people, 사람. Catch, catch, C A T C H, catch, 어, 낚다, catch, 낚다. Fisherman, fisherman, F I S H E R M A N, fisherman, 어, 어부, fisherman, 어부. 안녕.